아침, 점심, 저녁. 끼니는 챙겨 먹긴 하는데 늘 먹던 반찬에 별 생각 없이 숟가락만 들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요즘엔 입맛도 예전 같지 않고 뭘 먹어도 별로 기운이 안 나는 것 같고 식사는 하긴 하는데 그냥 배만 채우는 느낌. 혹시 그러시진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영양학 박사 한수경입니다. 어르신들과 상담하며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이런 겁니다. 밥은 먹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영양제도 먹고 약도 먹는데 왜 기운이 안 나는 걸까요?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여쭤봅니다. 식사는 어떤 반찬으로 드시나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뭐 있는 대로 먹죠. 김치, 계란, 나물 조금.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지만 우리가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그 반찬이 사실은 간을 살리고 장을 회복시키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기운을 끌어올리는 진짜 보약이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냉장고 속에 있을 법한 평범한 반찬 일곱 가지를 통해 몸을 십 년 더 젊게 만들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영양제보다 확실하고 약보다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당신의 몸을 다시 살리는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의 첫 번째 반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운이 축 처진 몸에 단단한 힘을 채워넣는 밥상 위 천연 단백질 보약부터 보실까요? 바로 두부조림입니다. 여러분 혹시 두부를 그냥 밋밋하고 심심한 음식쯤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 보이는 가장 큰 이유, 그건 피부가 처지고 근육이 빠지고 기운이 떨어지는 바로 그 현상인데요. 이 모든 원인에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게 바로 단백질 부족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의 시니어분들 중엔 단백질이 부족해도 그걸 모른 채 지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고기 드시기 부담스럽죠. 소화도 안 되고 기름기도 걱정되고 단백질 보충제는 비싸고 속도 불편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매일 밥상 위 반찬 속에서 자연스럽게 단백질을 챙기셔야 합니다. 그럴 때 딱 좋은 게 바로 이 두부조림이에요. 두부 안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소화도 잘 되고 위에 부담도 없습니다. 게다가 칼슘까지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특히 두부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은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남성분들에겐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 만드느냐입니다. 두부는 기름에 겉만 살짝 구워주세요. 속이 부드럽게 살아있어야 맛있습니다. 그리고 진간장 한 스푼, 들기름 살짝, 다진 마늘 조금, 양파 한 조각만 넣어 졸이면 완성입니다. 들기름은 꼭 넣으세요. 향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두부조림 아침이나 점심 밥 한 숟가락 위에 올려 드셔보세요. 고기 안 부럽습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힘 빠지던 팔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걷는 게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두부가 싫으셨던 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 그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에 자꾸 손이 갈 거예요. 혹시 요즘 들어 반찬에 자꾸 손이 안 가고 입맛이 떨어졌다면 그건 몸이 단백질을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두부 한 조각도 당신 몸을 살리는 한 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번에는 혈관이 막히고 몸이 무겁고 자꾸 기운이 빠지는 분들을 위한 반찬입니다. 바로 마늘쫑볶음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늘쫑을 그냥 아삭한 식감 하나로 먹는 반찬쯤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마늘쫑은 알고 보면 몸속을 돌게 하는 천연혈관 청소부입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손발이 차가워지고 머리가 멍해지고 가끔 어지럽고 귀가 먹먹한 증상들이 자주 나타나죠. 이건 대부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탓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혈관 노화에 있어요. 마늘쫑에는 바로 이 혈관 노화를 막아주는 강력한 성분인 알리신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몸속 세균과 염증도 잡아주는 천연 항생제입니다. 게다가 마늘보다 냄새는 훨씬 덜하고 위장에 부담도 적어요. 그래서 매일 먹기 딱 좋은 겁니다. 마늘쫑 볶음을 만들 때는 길게 썬 마늘쫑을 씻어서 물기를 빼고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살짝 볶아주세요. 거기에 진간장 한 스푼, 매실청 조금, 통깨 톡톡. 너무 오래 볶으면 질겨지고 향이 날아갑니다. 센 불에 빠르게 볶는 게 비법입니다. 이렇게 만든 마늘쫑 볶음 밥 위에 척 얹어 드셔보세요. 입맛도 살고 속도 편하고 무엇보다 먹고 나면 몸이 개운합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혈압이 한결 편안해지고 잠잘 때 다리 저리던 증상도 줄어들 겁니다. 마늘쫑이 자꾸 당기고 맛있다고 느껴지신다면 그건 지금 당신의 몸이 혈관을 정리해달라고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몸이 안에서 보내는 신호, 사실은 목에서도 폐에서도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목이 칼칼하거나 괜히 기침이 자주 나고 가래가 목에 붙은 느낌이 계속된다면 다음 반찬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도라지 무침입니다. 여러분 혹시 도라지를 목 아플 때 약처럼 억지로 먹는 음식쯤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도라지는 숨기를 살리는 대표적인 뿌리 보약입니다.
폐를 맑게 하고 기관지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힘이 있어요. 특히 공기가 나빠지고 환절기마다 마른 기침이 길어지는 분들에겐 이 도라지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도라지 안에 들어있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은 기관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목에 낀 가래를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줍니다. 실제로 도라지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엔 기침이 줄고 말할 때 목이 덜 잠기고 감기에도 잘 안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도라지 무침 쓴맛 때문에 손이 잘 안 가시죠? 몇 가지 팁만 알면 그 쓴맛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먼저 껍질을 벗긴 도라지를 찬물에 굵은 소금을 조금 넣고 조물조물 주물러 주세요. 이 과정을 두세 번 반복하면 도라지 특유의 쓴맛이 쏙 빠집니다. 그 다음엔 데치지 마시고 고춧가루, 다진 마늘, 식초, 참기름, 들깨가루로 살짝 묻혀주시면 됩니다. 식초가 꼭 들어가야 기관지를 시원하게 열어주는 효과가 더 큽니다. 이렇게 만든 도라지 무침을 밥 한 숟가락에 곁들여 드셔보세요. 매콤하면서도 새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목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헛기침이 줄어들고 아침에 목이 개운해지고 밤에 목잠김도 확실히 덜해집니다. 혹시 요즘 이유 없이 목이 답답하고 말할 때 자꾸 목이 메인다면 당신의 폐와 기관지가 도라지를 좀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이제 도라지 한 젓가락도 단순한 나물 무침이 아니라 숨을 쉬게 해주는 한입 보약이라 생각해 주세요. 목이 편안해졌다면 이번엔 몸속 깊이 쌓여있는 피로를 해결할 차례입니다. 기운은 없는데 이유는 모르겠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아침마다 다리가 무겁고 얼굴이 부어있다면 이 반찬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연근조림입니다. 여러분 혹시 연근을 그저 아삭한 식감 때문에 먹는 반찬쯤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연근은 우리 몸속의 혈을 맑게 하고 기를 도는데 탁월한 뿌리 채소입니다. 특히 연근의 풍부한 탄닌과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몸속 염증을 줄이며 피로 물질을 자연스럽게 씻어내줍니다. 또한 연근에 들어있는 칼륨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붓거나 다리가 퉁퉁 부어있는 걸 예방해줍니다. 그야말로 연근은 피로, 부종, 혈압, 혈액순환까지 한꺼번에 잡는 보약 반찬이에요. 연근조림은 만드는 것도 간단합니다. 얇게 썬 연근을 식초물에 살짝 담가 색을 빼고 물, 간장, 설탕, 약간의 매실청을 넣고 중불에서 졸이듯 졸여주세요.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 통깨 톡톡. 포인트는 식초와 매실청 이 두 가지가 들어가야 연근 특유의 텁텁한 맛이 사라지고 입안이 개운해집니다. 이렇게 만든 연근조림, 아침이나 저녁 반찬으로 한두 조각만 드셔도 좋고 도시락 반찬으로도 최고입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붓기가 빠지고 무겁던 다리가 훨씬 가볍고 몸이 안에서부터 개운해지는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혹시 요즘 따라 자꾸 나른하고 몸이 무겁고 밥 먹어도 기운이 안 난다면 그건 몸속 혈이 탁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연근 한 조각도 그냥 씹는 게 아니라 당신 몸을 맑게 씻어주는 한입 해독제라고 생각해 주세요. 몸속 피로가 빠지고 기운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다면 이제는 세포 하나하나를 젊게 만드는 반찬이 필요합니다. 특히 요즘 눈이 뻑뻑하고 침침하고 집중도 안 되고 기억도 자꾸 흐릿해지셨다면 지금 이 반찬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바로 브로콜리 나물입니다. 여러분 혹시 브로콜리를 샐러드에 한두 송이 올리는 데코용 채소쯤으로만 여기셨나요? 아닙니다. 브로콜리는 몸속 노화를 늦추고 세포를 보호하는 대표적인 항산화 채소입니다. 특히 브로콜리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설포라판, 루테인, 비타민씨는 눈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끌어올리고 세포의 노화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눈 피로가 줄고 시야가 또렷해지고 피부 탄력도 좋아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먼저 늙는 게 눈과 뇌입니다. 그래서 브로콜리는 시니어 밥상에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반찬이에요. 브로콜리 나물 만드는 법도 간단합니다. 소금 약간 넣은 끓는 물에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비타민이 날아가지 않게 재빨리 건져내고 물기를 꾹 짠 다음 들기름, 소금, 다진 마늘, 깨소금으로 무쳐주세요. 간장은 넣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브로콜리 특유의 초록빛과 고소한 풍미를 살리려면 소금 간으로만 살짝 무쳐야 가장 맛있습니다. 이렇게 만든 브로콜리 나물 한번 먹기 시작하면 자꾸 손이 갑니다. 밥 반찬으로도 좋고 고기 곁들임으로도 훌륭해요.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눈이 한결 덜 피로하고 집중력도 조금씩 돌아오고 무엇보다 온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자꾸 눈이 침침하고 책이나 티비 볼 때 눈이 쉽게 피곤하시다면 그건 세포가 노화되고 있다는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브로콜리 한 송이도 그냥 채소가 아니라 눈과 몸을 지키는 천연 방패라 생각해 주세요. 눈과 몸의 활력이 조금씩 살아났다면 이번엔 기운을 속부터 끌어올리는 달콤한 보약 반찬이 필요합니다. 특히 요즘
이상하게 힘이 안 나요.
밥은 먹었는데 자꾸 허기가 져요.
이런 느낌이 계속되신다면 이 반찬이 딱입니다.
바로 단호박 무침입니다. 여러분 혹시 단호박을 그냥 삶아서 간식처럼 드시기만 하셨나요? 아닙니다. 단호박은 속이 냉한 사람의 기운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천연 에너지 식품입니다. 특히 단맛이 도는 노란 빛깔 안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어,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어 기력회복, 피로해소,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단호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이 오래가는 저당 탄수화물이라 시니어분들이 먹기엔 더없이 좋은 선택입니다. 단호박 무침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단호박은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찐 뒤 한 입 크기로 으깨지지 않게 썰어주세요. 그 다음 들기름 약간의 소금, 볶은 견과류, 검은깨, 그리고 아주 소량의 꿀을 넣고 살살 무쳐주세요. 버무릴 때 너무 누르지 마시고 결 그대로 살아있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만든 단호박 무침은 한 입 먹는 순간 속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밥 없이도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소화가 편해지고 식욕이 돌아오고 무엇보다 아침에 기운이 훨씬 덜 빠진 느낌을 받게 되실 거예요. 혹시 요즘 밥은 먹는데 자꾸 입이 허하고 기운이 푹 꺼지는 느낌이 든다면 당신의 몸이 지금 천천히 에너지를 채워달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단호박 한 조각도 그냥 간식이 아니라 속을 따뜻하게 채우는 에너지 보약이라 생각해 주세요. 몸의 기운이 돌고 눈이 밝아지고 속까지 따뜻해졌다면 이제는 장 속을 근본부터 바꾸는 반찬이 필요합니다. 특히 변비가 심해지고 먹는 건 그대로인데 배는 자꾸 더부룩하고 입냄새까지 신경 쓰인다면 이 반찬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청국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청국장을 냄새 때문에 꺼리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그 냄새가 바로 살아있는 유익균이 가득하다는 증거입니다. 청국장은 장건강, 면역력, 소화, 뇌 건강까지 책임지는 전통 발효식품이에요. 특히 청국장 속에는 바실러스균, 단백질 분해효소, 폴리감마글루탐산 같은 현대 영양제보다 훨씬 뛰어난 천연 성분들이 살아있습니다. 이 유익균들은 장 속에 들어가 묵은 독소를 씻어내고 배변 활동을 도와주며 몸 전체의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청국장은 찌개로 드셔도 좋고 뜨거운 밥에 조미간장 살짝 넣고 비벼 먹어도 훌륭합니다. 찌개를 끓이실 때는 된장보다 청국장을 나중에 넣는 것이 포인트예요. 그래야 유익균이 너무 죽지 않고 장까지 살아들어갑니다. 두부, 호박, 파, 마늘, 청양고추 살짝. 거기다 청국장 한 숟갈만 풀어 넣으면 든든하면서도 속이 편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배가 가볍고 화장실 가는 게 쉬워지고 식후에 느껴지던 더부룩함이 사라질 겁니다. 혹시 요즘 식욕은 없는데 속이 답답하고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당신의 장이 지금 청국장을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청국장 한 그릇도 그냥 찌개가 아니라 장 속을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천연 유산균 보약이라 생각해주세요. 이렇게 냉장고 속에 있을 법한 일곱 가지 반찬으로 당신의 몸을 다시 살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거창한 식단도 비싼 보조제도 필요 없습니다. 반찬 하나만 바꿔도 몸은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립니다. 중요한 건 한꺼번에 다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오늘은 두부조림, 내일은 도라지 무침, 모레는 연근조림. 딱 하루에 한 가지씩만 천천히 식탁에 올려보세요. 일주일 후엔 아침이 덜 피곤하고 한 달 후엔 속이 편안해지고 세 달 후엔
내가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라는 말을 스스로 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단번에 회복되지도 갑자기 나빠지지도 않습니다. 하루하루 작지만 꾸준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혹시 오늘 드신 반찬 중 영상에서 소개한 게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청국장 해먹었어요. 단호박 무침 해봤는데 속이 편하네요. 이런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의 식탁과 건강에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반찬 고민 많은 부모님, 건강 챙기고 싶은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밥상과 삶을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한 끼가 바뀌면 몸이 달라지고 그 변화는 분명히 당신을 더 따뜻하게 만들 거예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